나는 지금부터 세계 여행을 떠날 거야. 내가 좋아하는 나라와 그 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것들을 친구들에게 소개해줄게. 참, 여행을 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그래, 여권이 필요하지. 여권이 무엇이니? 여권은 외국을 여행할 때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알려주는 중요한 신분증이야. 슝 비행기를 타고 날아와 프랑스라는 나라에 도착했어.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곳은 어디일까? 프랑스 수도인 파리에 도착하면 높고 멋진 에펠탑을 볼 수 있어. 프랑스를 여행할 땐 꼭 가야 하는 유명한 장소야. 자, 이번엔 어디로 여행을 떠나볼까? 이번엔 영국으로 가볼까? 영국의 왕과 왕비가 사는 버킹엄 궁전 앞이야. 버킹엄 궁전은 아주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항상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러 오는 곳이지. 자, 이번엔 인도로 출발! 이곳은 타지마할이란 곳이야. 옛날에 어떤 왕이 사랑하는 아내를 생각하며 만들었던 무덤이래. 타지마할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멋진 작품이야. 내가 소개해준 세계 여행은 어떠했니? 너희들도 세계 여행을 떠나고 싶지 않니? 세계 여행을 떠날 때 꼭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그래, 여권이지? 여권을 살펴볼까? 나의 얼굴을 붙이고 여권 번호와 국적도 적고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에 도착해서 본 에펠탑도 그리고 영국의 버킹엄 궁전과 인도의 타지마할도 그려보는 거야. 또 너희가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이니? 여권에 세계 속 유명한 건축물을 알아보고 그려보자. 언젠간 해외여행을 떠나게 되는 날이 꼭 올 거야.